예, 오늘 이렇게 연두부 한 팩을 사왔습니다. 두부집에서 직접 사왔는데 연두부도 한 팩에 삼천오백 원이고 순두부도 삼천오백 원이었는데 연두부가 더 먹음직스럽게 보여서 한 팩에 삼천오백 원 샀고, 예전에 좀 많이 사왔던, 음, 좀 가끔 사왔던 할머니 집인데, 묵집인데 거기에서 메밀묵을 이렇게 사왔습니다. 둥근 모양도 있고 네모난 <laughs> 모양도 있어서 제가 어느 게 클까 싶어서 자꾸 만지니까 할머니께서 우리 집에 묵을 그렇게 만지는 사람 없는데 그냥 사가는데 하셨습니다. 네, 다시 물 내어서 묵, 묵, 묵밥을 해서 먹으면 맛있을 것 같네요. 네, 메밀묵 할머니 집에 오랜만에 가서 메밀묵도 사고 또 두부집에서 음, 순두부도 연두부 네, 맛있게 사. 네, 지금 돈가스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네, 완성형 돈가스입니다. 불을 좀 줄였습니다. 네, 맛있게 튀겨지고 있네요. 맛있게 잘 먹을게요. 용어도 좀 먹자. 네, 돈가스가 푸짐하게 갑니다. 용호야, 용호도 좀 먹어라.
어, 해야 되고 이렇게 해라는 좋아하고
네, 먹고 상화도 좀.
이렇게 살고 말랑해갖고 물이 쏟아지면
네, 또 계속 튀기려고 왔습니다. 네, 오늘 산 거는, 어, 시장, 아, 그 마트에 가서 많이 사왔는데 보여드릴게요. 네, 메밀묵도 사고, 네, 연두부도 사고, 연두부는 삼천오백 원, 메밀묵은 오천 원이었습니다. 또 어떤 아주머니께서 원래는 두 묶음에, 두 묶음 하는 게 사천 원인데 삼천 원에 가져가라 하면서 파를, 쪽파를 이렇게 다듬어서 파셨는데, 어, 삼천 원에, 사천 원 하는 걸 <laughs> 삼천 원에 이렇게 사왔습니다. 무쳐도 먹을 수 있고 또 여러 요리에 사용할 수 있어서 맛있게 잘 먹을게요. 생채해도 되고 네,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네, 더 많이 사왔으면 파김치해도 되겠네요. 네, 두 개는 <laughs> 못 사왔는데 많이 해서 파김치해도 될 것 같습니다. 네, 또 산 거는 이렇게 여기서 그냥 보여드릴까요?
볶음거리를 사왔습니다. 항상 돈가스 살 때 제육 불고기거리도 사는데 음, 만 천육백이십 원이 조금 할인해서 구천이백이십 원으로 팔았, 구백, 구천이백삼십 원으로 좀 가격이 조금 낮춰서 파셔서 천오백오십 원이네요. 이것도 네, 돈가스 가격이랑 똑같은데 음, 한 근이 못 되고 구천이백삼십 원이었습니다. 그런 거 두 팩 사왔습니다. 네, 맛있게 잘 먹을게요. 예, 제육볶음에서 먹으려고 사왔습니다. 그리고 이건 고등어인데 고등어 구워서 용우랑 먹고 아니면 조림을 해도 되고 그러려고 사왔습니다. 네, 생선을 좋아해서 엔젤송이 고등어도 또 사왔습니다. 네, 맛있게 잘 먹을게요. 네, 불이 너무 약한 것 같네요. 네, 뒤집어 볼게요. 네, 불을 약하게 해서 기름이 먹는 것 같아요. 네, 불을 좀 적당하게 크게 해야 되는데 약하게 해서 기름을 먹은 것 같네요. 네, 요리할 땐 집중해서 해야 되겠습니다. <laughs> 네, 거품도 좀 걷어내면 더 좋을 것 같네요. 거품이 많이 일어서 거품을 채로 건져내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건져내 볼게요. 거품을 이렇게 채로 이렇게 건져내면 더 깨끗하고 <laughs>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이건 건져내야 되겠네요. 채로 이렇게 덜어내겠습니다. 네, 건져낼 거 키친타월 지금 마련하고 있습니다. 네, 함께 하셨습니다. 저는 오늘 영호가 맛있게 먹고 더 건강하게 기도합니다. 또 모든 분들도 맛있는 저녁 드시고 건강하세요. 샬롬 감사합니다. 오늘 엔젤송 장본 영상 함께 하셨습니다. 네, 모든 분들도 맛있는 거 사 드시고 제철 음식 많이 사 드시고 건강하세요. 네, 한 개 덜 보여드렸네요. 아, 그거 감귤을 사왔는데 밀감이 저렴해서 천구백 원에 밀감 한 박스를 사왔습니다.
네, 보여드릴게요.
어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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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예요?
밥도 먹어야 되는데.
왜 한 것이 너무
네, 미송이 장도 많이 보고 밀감도 이렇게 사왔습니다.
야,
네, 맛있게 이거는 귤이네요.
썰매. 대충 거기다가 바르면
네, 한 박스에 구천구백 원 주고 싸게 사왔습니다. 맛있게 잘 먹을게요. 예, 모든 분들도 제철 과일, 단감, 귤 여러 가지 과일, 야채 맛있게 드시고 항상 건강하세요. 샬롬 감사합니다. 네, 행복한 저녁 시간 지내세요. 샬롬. 네, 영상 또 장본 영상 함께 하셨습니다. 거품을 걷어냈는데 또 <laughs> 이렇게 일어나네요. 네, 또 거품 건져낼게요. 네, 거품을 적당하게 <laughs> 건져내고 있습니다. 아, <laughs> 네, 거품 건져내고 이제 접시에 담아 볼게요. 어, <laughs> 네, 이건 다 익은 것 같네. 네, 현우 오늘 밥도 줘야 되겠네요. <laughs> 네, 이렇게 완성했습니다. 네, 일단 불을 좀 끄고 <laughs> 거품 좀 걷어내야 되겠습니다. 저녁 드시고 건강하세요. 샬롬 감사합니다. God bless you. Thank you.